가수 이찬원이 또 한 번 뇌색남, 뇌가 섹시한 남자이라는 별명을 입증했다. 노래 실력과 따뜻한 인성으로 이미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는 이번엔 놀라운 지적 능력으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다. 최근 방송과 여러 인터뷰를 통해 드러난 그의 아이큐와 사고력, 그리고 평소 학구적인 습관들이 화제를 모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역시 이찬원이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단순히 음악만 잘한 것이 아니었다. 대구 출신으로 알려진 그는 초등학교 때부터 전교 일, 이 등을 다툴 정도로 학업 성적이 뛰어났고 수학 경시대회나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도 상을 여러 번 받을 정도로 전형적인 공부 잘하는 아이였다. 부모님 역시 교육열이 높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몰입하는 성향이 강했다고 한다. 그의 아이큐는 공식적으로 백삼십팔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멘사 기준으로 상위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이다. 이 수치가 밝혀지자 팬들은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머리까지 좋다. 진짜 완벽남이다. 뇌까지 아름다운 사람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이찬원은 인터뷰에서 아이큐가 높다는 건 단지 숫자일 뿐이다. 중요한 건 그걸 어떻게 쓰느냐죠 라고 말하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실제로 그의 지능은 단순한 기억력이나 암기력의 차원이 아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나 인터뷰에서 보이는 이찬원의 대화 방식은 늘 논리적이고 균형 잡혀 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상대의 감정을 세심하게 읽어내는 능력은 그가 왜 감성 뇌색남이라 불리는지를 잘 보여준다. 예를 들어 한 방송에서 출연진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서로 티격태격하던 상황에서도 그는 분위기를 부드럽게 정리하면서 그 말 속엔 다들 애정이 있는 거잖아요 라고 웃으며 정리했다. 그 한마디에 스튜디오가 순식간에 따뜻해졌고 엠씨들도 이찬원은 진짜 이큐랑 아이큐 둘 다 높다고 감탄했다. 대학 시절의 이찬원 역시 남달랐다. 영남대학교 경제금융학과를 전공한 그는 통계와 경제 이론에 강했으며 교수들 사이에서도 분석력과 발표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다. 학점도 우수했고 팀 프로젝트에선 늘 정리와 발표를 도맡아 했다. 그의 친구들은 찬원이는 단순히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라 왜 그런 원리가 성립하는지 끝까지 이해하려는 타입이었다고 입을 모은다. 그런 이찬원이 미스터 트롯에 출연해 가수로서 얼굴을 알렸을 때 많은 사람들은 공부 잘하던 청년이 왜 트로트를? 이라며 놀라워했다. 하지만 그는 음악도 논리와 감정의 조화라며 자신의 선택을 설명했다.
실제로 그는 무대에서 노래 한 곡을 부를 때도 곡의 구조, 감정선, 그리고 관객의 반응까지 분석하며 전략적으로 접근한다. 이런 태도 덕분에 그는 트로트계에서도 감성과 이성의 완벽한 조합으로 평가받는다. 또한 이찬원의 방송 진행 능력은 지능형 예능감의 좋은 예로 꼽힌다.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순간적인 판단력과 재치 있는 언변으로 엠씨와 게스트 모두를 돋보이게 만든다. 특히 불후의 명곡이나 톱파원 이십아홉 시 등에서 보여준 침착한 태도와 유연한 사고력은 그의 뇌가 단순히 정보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최적의 판단을 내리는 생각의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아이큐에 대한 에피소드 중 하나로 예능 촬영 중 짧은 시간 안에 복잡한 암호 퀴즈를 풀어야 했던 장면이 있다. 다른 출연자들이 한참 고민하는 동안 이찬원은 문제를 한번 훑어본 뒤 조용히 답을 적었다. 정답이 맞자 출연진들은 이건 계산이 아니라 직관이네라며 놀라워했다. 그는 웃으며 사실은 논리적으로 접근했어요. 문제 안에 힌트가 숨어 있었거든요. 라고 설명했다. 이 일화는 팬들 사이에서 이찬원 아이큐 레전드로 회자되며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궜다. 그렇다고 해서 그는 자신의 지능을 과시하지 않는다. 오히려 주변 사람들에게 늘 겸손하고 함께 공부하고 배워나가는 태도를 보인다. 똑똑한 사람은 혼자서만 잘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이해시키는 힘이 있어야 한다고 말하는 그의 철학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심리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태도에 대해 높은 아이큐보다 주목해야 할 것은 그의 메타인지 능력이라고 분석한다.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를 명확히 인식하는 사람은 발전 속도가 빠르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실제로 이찬원은 방송 중에도 실수하면 제가 이 부분은 좀 부족했네요 라고 솔직히 인정하며 웃는다. 이런 태도는 완벽함보다 성장을 중시하는 그의 지치적인 겸손을 보여준다. 최근에는 팬들과 함께하는 독서 모임, 역사 탐방 프로젝트 등에서도 그의 지적 매력이 빛을 발하고 있다. 그는 단순히 책 내용을 요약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철학과 인간적인 의미를 해석해 공유한다. 예를 들어 어떤 팬이 찬원님, 왜 그렇게 배움을 즐기세요? 라고 묻자 그는 배우면 세상을 더 넓게 보게 돼요. 음악도 결국 사람을 이해하는 일이잖아요. 라고 답했다. 결국 이찬원의 진정한 매력은 높은 아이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지능을 따뜻하게 사용하는 방식에 있다. 그는 머리로 노래를 분석하고 마음으로 사람을 이해하며 지식을 나누는 데 주저하지 않는다. 그래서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생각하는 예술가로 기억한다. 역시 뇌색남 이찬원이라는 말은 단순한 수식어가 아니다. 그것은 그의 삶의 태도, 사고방식, 그리고 인간적인 깊이를 관통하는 정의다. 그는 오늘도 무대 위에서 그리고 일상 속에서 조용히 증명하고 있다. 진짜 지성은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있다는 것을.